충북 목사들 가운데 제일 잘생기게 나가고 칭찬을 해주셔가지고 나는 오늘 점심 안 먹을 거예요. 나는 너무 좋아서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.
향기로운 말 한마디는 가뭄의 단비와 같고 따뜻한 그 한마디는 행복이 따로 있나요? 한마디 그 말에 울고 웃는 세상이야. 한마디 그 말에 춤을 추는 세상인데 이왕이면 멋진 말로 신나게 살아가요. 내가 먼저 마음 열고 내가 먼저 웃어봐요. 그래야 세상이 아름다워요.
자식들한테 옛날 어른들 같이 효도 받을 생각도 말자. 그러니까 우리가 애들한테 효도 받을 수 있는 길은 딱 하나. 뭐냐? 우리 두 내외 건강하게 건재하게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. 내가 너희들에게 꿈을 심어주고 있다. 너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라는 걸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자는 거죠.
시작. 야, 그렇지. 그렇게 했지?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쪽 한쪽으로 바꿔지는 거야. 시작. 야, 또 와서 이쪽 반대로. 야, 어느 쪽이 제일 잘 웃고 제일 잘하나. 시작. 야, 양쪽에 벌려서. 야, 그리고 이제 웃기 시작. 시작. 가지러, 가지러, 가지러.
아비새가 나를 울린다. 신기루 사랑인가 아미새야 아미새야. 내 행복 지금부터야. 좋았어 오늘 몇 번이나
노래는 근데 요거를 해줘야 되겠는데 또 없는 사람이 요거를 전체를 한 70장 해가 60장이나 배워야 돼.
오늘도 즐겁게 삽시다. 오늘도 즐겁게 삽시다. 웃지 마세요. 물어보지 마세요. 내 나이 묻지 마세요.
짜라잔.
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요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. 그게 여기까지 왔는데 아마 넘어왔는데 one two 지나간 세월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흘러가는 줄 몰랐구나.
사랑의 그 약속을 내팽개치고 떠나가는 여자야. 울 줄 알았지 착각하지 마. 너를 잡을 줄 아냐. 이 세상에 어디 여자가 너뿐이더냐. 너보다 착한 여자, 너보다 고운 여자 만나 살면 되는 걸. 그래 가거라 행복해라. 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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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야.
셨으기를 말없는 그 사람이 어쩐지 나는 좋아. 어쩐지 나 애들아.
왼쪽에서 시작. 머리 흔들어, 어깨 흔들어, 발도 흔들어, 배꼽 빼고, 배꼽 빼고, 힙 흔들어, 다리도 흔들어.
일어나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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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서.
야, 너무 잘해.
방광에 들어있는 거는 500cc고. 엄마 나 오줌 매려워. 나 화장실 갈래. 나 화장실 갔다 올게. 그러면 몇 cc라 그랬어요? 지난번에 250 내지 300이에요. 네? 그러니까 오줌통 안에는, 방광 안에는 이만한 물이, 이 오줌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내가 오줌 매려워 이렇게 하고 느끼는 건 뭐냐면 지금 제가 이거 반 정도. 예. 요거가 차면은 화장. 그러면 누가 개똥이 엄마, 개똥이 엄마, 나 화장실 갈래 이러고 가면은 저 사람 지금 250cc가 찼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. 알으셨죠?
우리 김동호 목사님이 회장으로 계시고 오늘 주일은 문장대 선생님이 해주셨습니다. 그 팀을 모시는데 야, 입장! 박수! 청석 실버대학 팀입니다. 역시 아주 우리 <laughs> 아주 예, 지금 중국 상하이에서 공연 중에 몰래 빠져나왔어요.
박수! 김선님 박수! 박수! 응원상! 응원상! 예. 아이고, 간단해서 좋았어. 예, 행복한 세상. 예, 정말 행복해지기를 바랍니다. 어르신들 행복하신가요?